쉽게 말을 해서. 그러면 사람들이 그 영상을 봤었을 때 어떻게 생각해? <gasps> 저 선생님은 대단해. 어머, 누구 구슬해줬어. 어머, 연예인 구슬해줬어. 어머, 저 사람이 저렇게 됐어. 그러면 이 영상을 본 시청자들은 어떻게 되겠어? 다 그 양반한테 갈 거 아니오. 맞잖아. 안 그래? 생각을 해봐. 대단해 보일 거 아니냐고. 연예인 구탄무당이니까. 근데 그게 뭐가 대단해. 돈 주면 다 할 수 있는 건데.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하울신당의 당주 천무입니다.
네, 이번에 그 K 방송사에서 추적 60분이라는 곳에 어떤 무속 유튜브 컨텐츠들이 사연자가 돈을 주고 섭외한 배우다라고 이런 폭로 같은 방송을 해서 논란이 되고 있거든요.
네. 음. 음. 어. 어. 음. 그 논란 되기 전에 김 PD랑 나랑 몇 번 얘기했잖아.
네,
아, 그런 것 좀 제발 보고 속지들 마시고 그런 데 가지 마시라고.
음,
왜 우리 그런 거 몇 번 얘기했잖아, 내가.
맞습니다.
왜 그럴 때들은 다들 이슈가 안 되더니만.
음,
그것도 이제 대형 캐비스 그런 데서 또 이제 취재해갖고 터져야지 막, 아, 이런 게 다 이제 뭐 점사 보고 막 이렇게 사례자들 이게 다 이렇게 다 짜고 치는 거였어.
음,
그 재연 배우들 쓰고 사연도 다 거짓말이었어. 인재들 아셨대?
네,
아이고, 난 진작부터 우리 작년부터 재작년부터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지금이라도 아셨으니 다행이다.
음, 음, 음,
다 내가 가짜라고 제발 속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했잖아. 그런 점집 가갖고 점 제대로 보고 온 사람들이 없다고.
맞습니다. 맞습니다. 제가 여기서 좀 의문이 좀 많이 드는 게 이런 그 작은 컨텐츠 같은 곳에서 섭외한 배우를 쓴다고 하면은 지금 뭐 유명한 연예인들과 함께 어떤 그런 무속 컨텐츠를 찍는 회사들이 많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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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영상들도 되게 많고 그런 것도 제가 느끼기에는 그런 어떤 섭외라던가 이런 것이 조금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응. 물론 그런 거 있어. 왜냐면 어쨌든 이제 뭐 되게 막 A급 스타들은 안 하지.
음,
야, A급 스타들이야.
음,
돈이 얼만데 A급 스타들을 어떻게 돈을 주고서는 무당들 아무리 그냥 무당이 돈이 많다고 해도 내가 저 사람 예를 들어서 K-팝 스타들하고 내가 이거 촬영하고 싶다고 한들 그 사람들 돈 주고서는 할까?
음, 음,
자기네들 이미지 때문에 안 하지. 하지만 이제 그렇게 이제 무당 컨텐츠에 익히 많이 아는 이제 뭐 중년 배우라든지 뭐 트로트 배우들 그리고 이제 뭐 한물간 뭐 배우들이나 뭐 연기자들 아니면 이제 뭐 가수들 뭐 이런 사람들 뭐 연예인들이라고 하지.
음, 음, 네네.
연예인들은 할 수 있지. 그럼 이제 그 사람들은 어쨌든 직업이잖아.
음,
직업이면은 그 사람들한테 주는 이제 그 개런티라고 하지.
네.
개런티는 이제 그 사람들 이제 그 저기 뭐야, 초상권.
음,
그 사람들한테 줘야 되는 금액을 지불을 하고, 그래야 그 사람들이 와갖고 나하고 촬영을 하지.
음, 음.
그냥 나한테 오시오 한다고 오겠어? 안 오지.
어.
어.
선생님은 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런 걸 보고, 아, 내가 여기 가야 되겠다.
음.
마음 먹는 분들이 되게 많다고 들었거든요.
왜냐면 일반인들이니까.
네네.
그러니까 일반인들은 일반인 점사를 개인적으로다가 이렇게 천마구도 이렇게 점을 이렇게 보러 오시면 개인적으로 다 이러면은 맞아요, 맞아요.
음,
사람들이 어디에다가 현혹이 되냐?
음,
우리는 굉장히 자극적인 거, 초자극적인 거, 자극적인 거 되게 자극적이어야 돼.
음,
그러면 점을 보는 일반 사례자들도 분명히 있어.
음, 음,
사례자 모집을 합니다 중에 나도 해봤어.
음,
사례자 모집을 진짜 해봐갖고 신당에서 진짜 촬영도 해봤어.
네.
근데 사례자들 진짜 모집해서 해봤는데 너무 점을 내가 잘 보니까 앞에서 네, 네, 예, 맞아요. 울고 네, 맞아요. 끝이야.
음,
영상으로다가는 담을 게 없는 거야.
음,
그리고 너무 그냥 자기네들이 네, 네, 예, 맞습니다. 예, 다야.
음,
그러니까 영상을 보는 사람들은 재미가 없는 거야.
음,
무슨 말인지 알지?
네네.
그러니까 이거를 극대화해야 돼. 근데 연예인들은 리액션들이 좋잖아.
음,
맞죠? <gasps> 선생님 진짜 맞아요. 어머, 어우, 소름, 우와, 어떻게 하셨어요? 막 이러니까 같은 얘기여도 예, 맞아요 이거 하고 <gasps> 우와, 오, 막 진짜 닭살 돋아. 오, 어때? 보는 시청자 입장에서는 엄청 이게 임팩트 있잖아.
음, 네.
그래서 연예인을 섭외해서 하는 거야.
아,
돈을 들여가면서까지. 그러니까 그 말이 맞고 안 맞고는 중요하지 않아.
음, 음,
그 사람이 하는 리액션이 중요하다는 거야.
음,
근데 우리도 이렇게 점을 보면 100을 다 맞출 순 없어.
네. 음,
근데 점이라는 거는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기운이고 앞으로 흘러가는 행보를 얘기를 해주는 거거든.
음,
그게 맞고 전반적인 거가 맞으면 이 사람은 우와 맞습니다 소리가 나와.
음,
그리고 앞으로 움직여서 가야 되는 방향성을 맞춰주는 얘기를 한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그럴 때는 돈이 많다고 하면 연예인들 점사 보는 거는 괜찮지. 그랬을 때 정말 이게 점을 보는 걸로다가 가는 건 괜찮아.
음, 음,
점 보는 거는.
인생의 길흉화복이잖아.
네.
내비게이션 같은 역할이고 일기예보 같은 역할을 하는 게 무당이고 우리 길잡이니까.
음.
근데 개인과 개인의 일이야. 개인과 개인의 일인데 여기에서 신의 영역에서 해야 될 일과 하지 말을 일은 또 정해져 있다는 거지.
어. 그럼 연예인들이 그렇게 섭외비를 어찌 보면은 그런 걸 받고 약간 굿을 하는 거잖아요. 그거를 했을 때 정말 그 사람들한테 덕이라던가 이런 것들이 잘 돌아갈까요?
안 돌아가지. 우리가 굿이든 비방이든 부적이든 치성이든 초기도든 무슨 정성으로다가 해야 돼?
음.
정성을 들이는 사람의 간절한 마음과 그 사람의 정성 비용을 받아야지만 그 사람의 그 기운을 받고 우리가 하늘전에 올리든 부처님전에 올리든 정성을 들여드리는 거잖아.
음. 네.
그 금액을 가지고 쌀도 사고 과일도 사고 필요한 물품도 사고 여러 가지를 다 사면서 그 집의 조상을 위해서 조상옷도 사고 필요한 물품을 그 돈을 받고 하면서 풀어주는 역할을 하는 게 무당이 하는 일이야.
음. 어.
맞지?
네.
그리고 그 사람이 그게 잘 되기 위해서 그 사람도 간절한 마음. 마음은 뭐야? 혼이야.
음.
기운이야. 근데 내가 이런 걸 보여주기 위해서 예를 들어서 A급 스타야. 이 사람 내 무슨 일을 풀어주기 위해서 내 이 사람 구술해줘야 돼.
음.
근데 이 사람이 자기는 종교적인 문제도 있어. 나는 교인이야.
음.
아, 나는 이거 못해요. 근데 본인은 이렇게 해서 풀어서 가야 됩니다. 근데 나는 교인이고 나는 뭐 믿는 종교가 달라서 저는 안 됩니다.
음.
근데 제안을 해. 이렇게 풀어서 돈 하나도 안 들이고 저희가 이렇게 뭐 출연료라든지 이런 거 이제 원하시는 대로다가 맞춰서 드리겠습니다 하고 정성 들여서 잘 되시면 좋은 거 아닙니까?
음. 음.
연예인 입장에 손해날 거 없잖아.
음.
아니 내 돈도 안 들어가고 무당이 공짜로 굿도 해주고 나의 초상권도 돈도 준다고 하는데, 근데 그 금액이 연예인이 부르는 값에 따라서 달라져.
음. 음.
그게 이제 좀 죄송하지만 연예인도 등급이라는 게 있잖아.
음.
등급 따라서 달라지는 거야.
음.
그러면 이게 최소 내가 그 사람한테 이제 5천부터 시작을 해. 내가 굿 하나 하고 그 영상 하나 담으려고 이 사람한테 5천만 원을 주고 내 돈 또 몇 천을 들여서 굿도 해주고 그걸 또 하려고 해서 또 영상도 만들어야 돼.
음.
그러면 최소 그게 억대가 넘어가는 영상이 한 편이 당겨.
어.
그렇게 따지면 나는 어찌됐든 간에 그 영상 한 편을 만들기 위해서 연예인 구슬한 무당이 된 거야. 그래서 그 사람이 의뢰를 해갖고 내가 이 구슬을 한 무당이 된 거야.
음. 음.
쉽게 말을 해서. 그러면 사람들이 그 영상을 봤었을 때 어떻게 생각해? <gasps> 저 선생님은 대단해. 어머, 누구 구슬해줬어. 어머, 연예인 구슬해줬어. 어머, 저 사람이 저렇게 됐어.
음.
그러면 이 영상을 본 시청자들은 어떻게 되겠어?
다 그 양반한테 갈 거 아니여.
어,
맞잖아. 안 그래?
네.
생각을 해봐. 대단해 보일 거 아니냐고.
음,
연예인 구탄무당이니까. 근데 그게 뭐가 대단해. 돈 주면 다 할 수 있는 건데.
음,
어? 그러면 나는 내가 돈을 뿌렸잖아. 내가 돈 썼잖아. 솔직히 말해서. 이거 광고고 홍보잖아.
음, 음,
홍보비 많이 썼어. 그럼 나 홍보비 걷어들여야 되잖아. 그럼 나한테 예약을 하고 오는 사람들한테 내 홍보비 걷어들이려고 하면 뭐를 해야 돼? 10만 원만 받아야 될 거를 20만 원 받아야 되고 50만 원 받아야 되고 100만 원 받아야 되고 1000만 원 받아야 되고 일단 내 거 그냥 막 본전부터 일단 막 수거해야 되잖아.
음,
막 이거 막 걷어들여야 되잖아. 그러려고 하면 어떻게 돼? 과용이 되는 거지. 과잉이 되는 거고.
어,
막 걷어들여야지. 야, 일단 본전부터 걷어야 될 거 아니냐고.
음,
어? 내가 5천 원 썼든 1억을 썼든 2억을 썼든 10억을 썼든 내 본전부터 일단 채우고 나야 되잖아.
음,
그지? 마지노선이라는 게 있잖아. 그지?
네.
손익분기점을 채워놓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벌어들이는 거지.
음,
이래서 여기에서 연예인뿐만이 아니라 뭐가 잘못되느냐 또 여기서 조금만 더 깊게 얘기해서 들어가면 뭐냐. 신굿도 마찬가지라는 거야. 어? 내가 저 선생님이 뭐 가리굿하고 신굿하는 영상들을 신굿 예비 제자들이거나 신을 잘못 본 제자들 다 가면 뭐야. 저 선생님한테 뭔가 가면은 인생이 바뀔 것 같은 거야.
음,
가서 굿만 해. 끝이야 또.
음.
이게 악순환이라는 거야. 이게
이게 바뀔 수가 있을까요? 지금 대한민국에.
안 바뀌지.
음,
사람만 바뀌지. 무당만 바뀌고 연예인만 바뀌지.
음,
돈 쓰는 건 안 바뀌지.
음,
응. 그러니까 왜 무당집을 안 가느냐.
음,
앞서 영상에도 얘기했잖아.
네.
무당집만 가면 구타라 그런다고. 왜냐? 생각을 해봐. 내가 돈을 썼어.
음,
내가 돈을 썼는데 손님이 안 오다가 한 명이 왔어. 아, 근데 나는 돈 쓴 거에서 이제 돈 걷어들여야 되는데 얘가 한 명 왔어. 어떻게 해서든지 엮는 거야.
음,
네가 이렇게 해서 신기가 있다는 둥 뭐해서 있다는 둥 그때 이제 막 그냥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가 막 되는 거요. 점도 하나도 안 맞고 그냥 막 그냥 이거는 신바람이다 산바람이다 조상바람이다 뭐 누가 죽는다 사는다 막 그냥 별 얘기 다 엮어가면서 그럼 어떻게 불안하니까는 갖다 하는 거야.
음,
일단 내 거부터 걷어야 되니까.
음,
그러니까 이게 문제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느 무당 선생님들한테 가시는 것까지야. 아니 두 발 달린 짐승이 어디든 가는 거는 다 자기들 자유야.
네.
가시라는 거야. 어디든 가세요. 가시는 건 당신네들 자유야. 가서 돈 쓰시는 것도 다 님들의 자유랍니다.
음,
근데 가서 내가 돈을 얼마를 쓰고 뭘 한 거를 가지고 당했다고들 하지 마시라는 얘기인 거야.
음,
그럼 또 그러잖아. 거기 가잖아. 어디 가서 뭐를 해서 얼마짜리 굿을 했는데 나는 사기를 당했어요. 무슨 피해를 봤어요. 또 이런 글들도 또 올리고들 또 그러더라.
음,
아니 지들이 좋으려고 가갖고서는 그 사람 찾아서 상담하고 돈 들여서 굿했는데 그게 왜 사기겠니?
음, 네.
맞지? 왜 사기야? 정성을 들이는 사람도 좋으려고 한 거잖아.
음,
누가 강압적으로다가 무당이 안 하면 죽인다고서는 목에다가 칼을 디밀으니 협박을 하기를 했니? 집에 쫓아가갖고 스토킹 짓을 하기를 했니?
음,
뭐를 했니? 물리적으로 아무것도 안 했어.
음,
맞잖아. 어? 자기네들이 좋아서 한 일이야.
음,
근데 그게 어떻게 당했다고 하냐는 얘긴 거야. 그럼 애시당초에 그 말 듣고 이건 상식적으로 다 아닌 것 같아.
음, 그죠.
안 하면 되잖아. 맞잖아. 하고 안 하고의 선택들도 다 본인들 당사자의 선택들이라는 거야.
음,
근데 그거를 사기라고 할 필요는 나는 없다라는 얘긴 거지.
알겠습니다. 네, 오늘 또 어찌 보면은 선생님이 좀 꺼려할 수도 있는 주제인데 또 네.
아, 이거 꺼릴 거 아니야. 그리고 나뿐만 아니라 천무뿐만이 아니라 무당판에 다 공공연하게 다 아는 사실이야.
음, 음,
아, 쟤 얼마 썼구나, 얼마 썼구나.
음,
이거 우리 현역에서는 다 알아.
음,
이거 그냥 일반인들만 모르는 거지 현역에서 다 알고, 유튜브 치면 다 나오고, 나도 유튜브 무당이고 나는 원조 유튜브 무당이야. 나 1세대야.
음, 음,
난 10년 전부터 유튜브 한, 나 1세대 원조 무당이거든.
음,
그러니까 누구누구누구 하면 다 알아.
음,
그래서 아유 쟤 어떻게 살고 속속들이 다 알아. 그래서 진짜 좋은 무당을 만나기가, 여러분들 천무가 늘 항상 얘기하잖아. 정말 좋은 인연 만나시기가 어렵다고.
음,
그리고 정직한 무당 만나시는 거 어렵다고.
음,
그래서 보이는 이미지에 제발 속지 마시라고.
음,
천무가 누누이 얘기합니다. 사람은요, 속이려고 들면요 본인 자신도 속일 수 있습니다. 허나 진짜 못 속이는 건 뭔지 아세요? 남은 다 속일 수 있지만 내 자신은 못 속여요.
음,
여러분들이 인생 사시면서 정말 늘 천무가 얘기 드리잖아요. 정말 정직하게 옳은 인생 살고 싶으시면 천무하고 진짜 인생 상담 한번 해보시라고.
네.
천무는 인연 되시는 분들만 상담합니다. 다 상담도 안 해요. 인연 되는 사람하고만, 인연 되시는 분들하고만 상담하는 게 그게 신의 인연법이랍니다.
음,
그러니까 오늘 천무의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어떤 일을 겪으셨든 또 한 번 얘기 드릴게요. 지나온 인생의 페이지는 천무가 고쳐 써드릴 수 없습니다. 하지만 앞으로 쓰는 인생의 페이지는 잘 써드릴 수가 있어요. 좋은 길의 방향을 천무가 제안해 드릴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천무의 영상을 보시고 진짜 한 번쯤 인생에 고민이 있으시다고 하시면 천무하고 상담 한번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음.
오늘도 천무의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되시고 좋은 일들 가득하시기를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